안녕하세요. 이루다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최근 전세 사기와 깡통전세 등의 리스크가 크게 증가하게 되면서 세입자의 전세금의 안전한 반환을 위해 전세보증보험을 이용하는 사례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토교통위원회의 국회에 보도된 자료에 의하면 전세보증보험을 가입하고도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사례가 매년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전세보증보험에 가입 시에도 여러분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할 것으로 보여서 오늘은 보험사에서 전세보증보험의 지급을 거절할 수 있는 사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세보증금의 지급 거절의 중요한 사유로는 첫째, 보험사에서 정한 보증 한도를 맞추기 위하여 일부러 다운 계약서를 작성하거나 보험 사기를 치기 위해 금액을 올려서 계약서를 작성한 경우입니다. 실제 전세계약금이 보증 한도를 넘는 경우 보증보험에 가입하기 위해 일부러 보증의 한도 이하로 다운 계약서를 작성하는 경우가 이에 해당됩니다. 두 번째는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을 유지하지 못한 경우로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을 하지 않고 이사를 하여 대항력을 상실한 경우도 여기 해당되며, 세 번째, 계약의 금액이 증액되거나 감액된 경우에 그 내용이 변경된 내용을 알리지 않은 경우, 네 번째로 계약이 종료되었으나 종료된 사실을 통지하지 않은 경우에 묵시적 갱신이 이루어진 것으로 보고 보험금 지급이 거절될 수 있다고 하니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세입자는 보험 가입 시에도 필요한 서류를 정확하게 갖추어야 하지만 전세 계약 이후에도 꾸준한 확인과 관리를 해야 할 것으로 보여지니 여러분의 세심한 관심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